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슬대표입니다. 여기는 세종 창조경제혁신센터인데요. 예비창업패키지 모집 분야 중 작년에 처음으로 생긴 분야죠. 바로 비대면분야 합격 기업들을 만나보러 왔습니다. 이천이십 년 하반기 코로나로 인해 신설된 비대면분야에 합격한 대표님들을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플래너마스의 대표 박정우입니다.
박정훈 대표님의 수상 경력 보실까요? 이게 많은 게 아니라 열 번을 수상하기까지 백 번을 지원했다고 하십니다.
누구나 쉽게 제작할 수 있는 가상공간 이벤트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저희는 가상공간 임대 제작 플랫폼인 스페이스 엑스디를 현재 개발하고 있고요. 제가 어느 순간부터 이벤트를 찍어내는 사람이 되고 있더라고요. 항상 가면 똑같은 느낌, 똑같은 연출.
음. 음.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생각을 하다가 이제 가상공간을 베이스로 여러 이벤트를 누구나 쉽게 코딩 없이 만들 수 있는 것을 지금 현재 개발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예비창업 패키지를 한다고 저한테 멘토링을 받거나 하는 친구들을 보면은 대부분 아이템 수준이 발상인 수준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전자세금계산서 어떻게 발행을 하는지, 견적서는 어떻게 내보내는지, 뭐 외주 용역과 저희가 입찰이라던가 수의계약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거래 개념을 이해를 하시고 예비창업 패키지에 지원을 하시고.
네, 안녕하세요. 와이에스지의 대표 유영훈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스물네 살 대학생인데 저는 이제 학교를 미국에서 다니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아까 공부를 하셨다고 했는데 그냥 다른 공부가 아니라 항공 쪽이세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놀랐는데 저도 미국에서 운항관리사 자격증을 땄었거든요.
제 꿈은 파일럿이 아, 진짜요.
네, 근데 지금 뭐 이러고 있지만 근데 이제 창업을 결심하시게 된 계기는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가 약간 컴퓨터 쪽으로 제 공부하라고 약간 그 받아쓰기 프로그램도 만들어가지고 저한테 공부를 시키고 저랑 이제 그걸 약간 창업에 대한 사업에 대한 아이템에 대한 얘기를 좀 자주 나눴었는데 그 부분이 안 그래도 영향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고요.
어, 음, 아버지의 영향을 많이 받으셨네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코로나 터지기 이전에도 그 엘엠에스 Learning Management System이라는 그 학습 관리 시스템이 굉장히 체계적으로 잘 이루어져 있어서 어, 학교 내에서 어떤 과제라든지 교수님과의 소통이라든지 학교와의 소통은 모두 이 엘엠에스 하나로 다 이루어졌었습니다. 저는 약간 미국에 있는 그런 범용 엘엠에스를 우리나라 대학교에 적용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처음에 이제 엘엠에스를 생각을 하게 되었었는데, 그렇게 해서 사교육 시장에 좀 초점을 맞춰서 이런 그런 전통적인 수업 방식을 좀 더 아이티랑 접목을 시켜서 좀 디지털화된 수업 환경을 조성을 하면 어떨까, 학원의 그 효율적인 학습 관리나 학생 관리, 혹시 학부모 관리를 하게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이제 접근을 하였었고요.
음,
그렇게 휴가 나왔을 때 학원 들어다니면서 이제 원장님들한테도 피드백을 받고 거기 있는 모든 분들한테 피드백 받았더니 좀 긍정적인 반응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이 예비창업 패키지의 그 아이템으로 지원을 하게 됐고 선정이 되었고, 전역하고 나서 이제 실질적으로 학원에 좀 더 부담을 주는 방향으로, 예를 들어서 사전 예약금이라도 받았을 때 그 사람의 니즈는 훨씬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음,
그런 걸 좀 많이 느껴서.
음. 처음에는 반응이 좋았는데 이게 이제 뭐 달달이 얼마를 낸다라고 하니까 이제 반응이 좀 약간 차가워졌다는 뭐 이런.
그렇죠. 실제로 저희가 이걸 판매해야 되는 입장에서 어, 그러면은 이거 사용하는데 사전 예약금 뭐 얼마라도 주시겠어요? 라고 얘기했었을 때는 그 비율은 훨씬 줄어든다는 거죠. 지금은 기능을 좀 더 많이 축소를 하고 가장 단순하게 심플하게
음. 예창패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
어, 사업계획서를 쓸 당시에 이제 예비창업패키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자금을 어떻게 사용할 건지에 대한 항목을 세세하게 적어줘야 되는데, 저는 그거에 대한 큰 고민 없이 너무 두리뭉실하게만 적어놨어요. 한정된 자금을 조금 효율적으로 쓰지 못한 부분도 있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후에 지원하시는 분들께서는 그런 부분 명확하게 준비하시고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드론이란 아이템으로 창업을 한 홍검드론의 강인혁 대표입니다. 그 제 창업 아이템은 드론인데요. 열화상 카메라로 그 태양광 모듈을 측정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사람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그런 그 적외선 영역이죠. 그런 곳들이 한 번에 좀 촬영이 가능한데, 거기에 이제 지금 어 자동 보, 그 보고서를 생성하는 플랫폼까지 개발을 하는 그런 형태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이번에 예비창업패키지 해보시니까 어떤 점이 좋으셨고 또 아쉬운 점이 있다면 또 어떤 게 아쉬운?
네. 또 여러 가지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특히 멘토링처럼 뭐 여러 가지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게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이 예비창업 패키지란 게 말 그대로 패키지이다 보니까 뒤에 뭔가 더 이, 이어져 갈 수 있다는 게 있다는 거를 좀 뒤늦게 알아서 그런 거를 사전에 좀 잘 숙지해서 아이템 선정을 할 때 사업계획서를 잘 쓰시면은 그러면 쭉 이어나가는 데 좋으실
안녕하세요. 저는 더 캘린더 대표 김재환입니다. 그 이렇게 다운받아서 보시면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 더 열 배나 더 잘 알 수 있어요.
아, 지금 업로드가 되어 있나요?
네. 아, 그럼요. 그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더 캘린더 이렇게 치면은 그 삼십 초 만에 다운을 받아가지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네, 네. 어, 네, 네, 네,
제가 그 작년 일월 달부터 한 오월 달까지 그 주먹구구식으로 꼼지락거리면서 만들었었는데, 이번에 이제 지난 팔월 달에 지원을 받게 되면서 이제 비약적인 어떤 도약을 하게 됐죠.
네.
제가 그 신문사에 오래 있었는데, 그때는 현직에 있을 때는 정보가 다른 일반인들보다 정보가 먼저 오잖아요.
아, 네네.
그런데 이제 퇴직하고 나니까 정보가 오질 않고, 아, 저런 행사 내가 미리 알았더라면 가봐, 가봤을 텐데, 이런 그 아쉬움이 많더라고요.
아, 네네.
그래서 사전에 그 행사 정보를 알 수 있게 하는 그런 그 앱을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네. 대표님이 개발을 하셨어요?
예, 그렇습니다. 처음에 그 아이디어라든가 뭐 구상 이런 걸 전부 다 했고, 물론 그 전문 개발자의 그 저 기술적 도, 도움을 받았죠.
네, 네,
네.
네.
어, 그럼 지금 이제 창업 활동 하시면서 가장 힘든 점은 어떤 게 힘드세요?
저는 나이가 육십 대인데 말이죠. 이 이제 개발자들하고 이렇게 서로 상담을 할 때 용어조차도 잘 이제 이해가 안 돼가지고 개발자가 답답해 하니까 <laughs> 제가 뭐 이렇게 또 찾아보고 뭐 이런 과정이 굉장히 어렵고요.
음. 그래도 이공삼공 젊은 창업자들도 앱 개발에 굉장히 많이 실패하는데 우리가 실패하면은 좀 외주 개발사 탓을 많이 하기도 하고 하는데 대표님을 뵈면서 이게 어떤 스스로의 또 반성이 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을까요?
글쎄, 그래서 제 주위에 있는 친구들도 네가 이렇게 성과를 내면은 육십 대한테도 큰 그 힘이 될 거다.
네. 음. 네, 시니어들의 희망.
아, <laughs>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어깨가 무겁습니다.
네, 대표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리비전랩 대표 신애리입니다. 저희가 이제 브이알 안경 안에 들어있는 프로그램이에요. 근데 브이알 하면은 대부분 이제 어린이들이 뭐 놀이기구 대신 막 안경 끼고 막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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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저희 언니가 그 어린이들 그 체험하는 그런 사업장을 갖고 있었는데 비대면 되면서 다 취소가 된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저희 언니가 저한테, 제가 원래 브이알을 좀 질, 좋아하긴 했었거든요.
아, 아, 네, 네, 네.
그래서 브이알을 좀 이렇게 대여하면서 좀 움직였으면 좋겠다라는 얘기에 제가 딱, 아, 이거를 받고, 그 다음부터 이제, 아, 이 안에다가 지금 박물관, 미술관, 뭐 이런 거를 가기 힘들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뭐 공연, 예술, 아, 이런 걸 찍어서 꼭 어린이들이 아닌 어른도 볼 수 있고 연령대가 좀 다양해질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하고자 만든 게 지금 저희 리비전 랩이에요.
네, 네, 네. 음. 음.
패키지가 예비긴 하지만 사업 계획서부터 여러 가지 준비해야 될 것들이 꽤 많아요.
네. 음.
근데 그거를 하다 보면은 어, 사업에 대한 체계가 좀 잡히기 시작하거든요.
음.
그래서 항상 시뮬레이션으로 이제 사업 계획서를 쓰기는 너무 어렵잖아요.
음. 음.
초, 초기니까. 그러니까 자기 계획을 항상 일부터 열까지 정해 놓은 다음에 준비가 좀 체계적으로 된 상태에서 지원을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한국 일칠칠팔 생활과학의 대표 진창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스마트팜, 스마트팜, 그러니까 요즘 지능형 농장이라고 하는 스마트팜에 대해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도 상업적 농업을 하는 농가를 위한 스마트팜이 아닌 개인 사용자가 생활 원예를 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에이아이오티, 그러니까 인공지능과 사물인터넷이 결합된 그런 개인용 스마트팜 솔루션을 어, 개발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 직전, 요 창업하기 직전까지 스마트팜 연구를 한 연구원 출신입니다.
음.
저희 아버지 어머니께서 주말 농장을 하세요.
음.
가장 큰 어려움을 보다 보니까 어, 여름에 아주 땡볕이 비치는데 물을 못 주는 거예요.
음. 음.
근데 그 물을 못 주니까 먹을 때에도 그렇게 맛있지도 않고 가치도 정말 떨어지는 그런, 예, 예.
음. 음. 어, 어머니 농산물이 맛이 없으셨군요.
어,
<laughs>
제 사랑합니다, 어머니. 네.
네.
어, 가정용 스마트팜을 어, 개발을 하고 싶었고, 실내에서 키울 수 있는 뭐 요 정도 크기의, 요 정도 크기의 식물 재배 장치입니다.
네. 뭐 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예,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렇게 예비 창업 패키지란 좋은 어, 프로그램이 있으니 어, 창업 생각하시고 있는 분들 어, 모두 다 한 발씩 내디뎠으면 좋겠고, 어, 그리고 채널 이름 뭐였죠?
슬기로운 슬대표요.
네, 슬기로운 슬대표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반갑, 아니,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